지금 경천섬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여기가 주차장. 주말에는 여기 아, 복잡합니다. 푸드트럭도 많고요. 여기 자전거 대여. 자전거 대여도 아주 많이 하고 있어요. 야, 여기 아주 주말에는 뭐 자전거 대여. 아름답죠? 아, 음, 이런 것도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경천섬입니다. 뭐 여도, 여의도처럼 그런 강가에 있는 섬이죠. 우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한 바퀴 돌지 뭐. 야, 새들 많다. 아, 상쾌하다. 아침 공기가 약간 차지만 상쾌합니다. 음, 여기 벤치에 앉아가지고 아, 저 산을 보며 멍 때리면 아주 끝내줍니다. 제가 좋아하는 경천섬 멍 때리기. 아. 음. 아.
아, 지금, 아, 제가 아, 지금 나온 지 칠 일, 일주일 됐는데요. 어, 문경 진남교반으로 해서 거기서 일 박하고, 그 다음에 경천섬, 그 다음에 구미, 구미 낙동강 체육공원 거기 갔다가, 어, 그 다음에 간 곳이 김천 장암교, 아, 김천 장암교 갔다가 다시 김천 장암교에서 이 박, 삼 박, 삼 박 했죠? 거기서? 아, 하고 다시 경천섬으로 다시 왔습니다. 아, 거기 김천에는, 아, 제가 캠핑카 여행하면서 만난 마흔두 살 그 우란이라고 휠체어 타고 여행을 저기 송계 계곡에서 만났습니다. 사 년 전에, 이천십팔 년도 사 년 전에 송계 계곡에서 아, 만나서 같이 여행도 하고 많이 했죠. 어, 지금은 이제, 어, 일을 하니까 주말에만 시간이 있어서, 어, 이렇게 여행은 자주 같이 못 하는데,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김천에서 만나서 같이 밥 먹고 라이딩하고, 아, 대단한 친구예요. 그 친구를 보면, 아, 참, 아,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아, 아, 그 어릴 때, 어, 사고로, 아, 하반신 마비가 돼서 그 저기죠, 어, 학교 운동장에서 놀다가 그 운전 연습하는, 운전 연습하는 차량에 깔렸습니다. 깔려가지고, 아, 아이고, 참, 얼마나 아팠을까. 아, 그래서 이제 카라반을, 아, 좀 이렇게 휠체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이렇게 개조를 좀 해가지고 카라반을 타고, 아, 여행을, 저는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캠핑카 출고해서 여행을 시작했고요. 그 친구는 칠월 달에 출고했습니다. 한 달 차이. 비슷한 시기에 출고해 가서 여행을, 아, 그 친구랑 아주 여기저기 많이 다녔죠. 아, 하, 자. 아무튼 이게, 아, 그냥 집에만 있으면 굉장히 답답하고 무기력증 이런 게, 아, 은퇴하니까 그게 무서워요. 무기력증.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여행을 하면 이렇게, 아, 자전거도 타고 산책도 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바쁘죠. 또 캠핑카 생활도 밥하고 설거지하고 샤워하고 뭐 아주 정신없습니다. 청소하고, 어, 바쁘니까 무기력증에 걸릴, 어, 틈이 없어요. 근데 집에 있으면 무기력증에 걸립니다. 아, 무기력증 오면, 어, 심각해요. 제가 한 한 달 가까이, 한 달은 아니고 한 이, 삼 주를 이제 집에 있었는데 무기력증이 딱 와가지고, 어, 야, 씨, 몸이 움직이기가 싫고, 그 다음에 막 두통, 그리고 입맛도 없고요. 아우, 굉장히 몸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행을 하는 게, 아, 이제 무기력증에 걸릴 것 같다 그러면 무조건 나오세요. 아, 집에 오래 있으면 안 됩니다. 아, 잘못하면 죽어요. 진짜. 아, 큰일 납니다. 은퇴, 아, 은퇴가, 아, 남들은 참 부러워하죠. 하지만 은퇴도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은퇴해서 은퇴 후 삶, 이것도 아, 보통 일이 아닙니다. 호호호. 어우, 뭔 소리지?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은퇴자분들.